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를 살리는 정철입니다. 재미나게 청취하고 있다는 소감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예, 그리고 또 학생들이 아주 괜찮은 학생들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laughs> 아유,
그럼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계속 괜찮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그 하나님의 축복이 단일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나온다니까 이 기회를 틀어서 진아 씨도 취직도 되고 또
네.
그럼 조금 있으면은 다 생기니까 취직과 결혼 두 가지 다 생겨요.
남자친구도 생기는, 예. 네. 아주 괜찮은 사람인 만큼. 네.
왜냐? We have all received one blessing after another.
네. After another.
맞아요. One blessing after another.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one after another 같은 거는 괜찮아요. 예를 들면 they came in, 그들은 들어왔습니다.
네. 네. 네.
One after another.
네.
그러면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계속 잇따라 들어왔다. 그런 말이죠.
네.
그거 하나 건졌죠, 지난 시간에.
네.
그럼 오늘은 그 다음 얘기 하다 말았어요.
네.
For the law was given. 자, 17절 하고 있습니다. For the law was given.
네.
Law가 뭐라고 그랬어요?
율법은
율법.
그렇죠. 율법은 was given. 주어졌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Through
through Moses.
Moses.
Moses. Moses. Moses.
Moses.
Moses. 이게 아니라
<laughs>
Mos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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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멋있다. 어? Through Moses.
<laughs>
모세를 통하여 율법은 주어졌는데, 그럼 그
네.
네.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올 것 같으냐? 모세를 통해서는 율법이 주어졌는데,
다른 사람을 통해서 뭘 줘줬는지.
그러면 예수님을 통해서는 무엇이 왔을까? 뭐 이런 등등의 이런 생각이 들면 이건 천재지. 난 미리 보고 왔거든.
<laughs> 할렐루야.
자, 그 다음 봅시다.
네.
Grace and truth came.
Grace and truth came.
네.
다시.
Grace and truth came
Grace
Grace and
Then
뭐예요?
truth came.
Grace, 은혜와 and truth.
은혜, truth,
Truth는 뭐예요?
진리.
진리,
진리는
네.
네.
came, 왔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왔습니다.
네.
은혜와 진리가 왔습니다. 그걸 영어로 하면 Grace and
Grace and
And tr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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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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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Gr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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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and
and truth
truth came.
truth came.
그래, came 왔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왔을 것 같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through
그럼 영어로 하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through Jesus.
Jesus.
옳지. 진짜인가 한번 봅시다.
네.
through Jesus Christ.
와, 천재다.
아멘.
천재.
점점 귀가 열리고 있어요.
Through Jesus Christ.
네.
지혜의 영이 이 자리에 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Through Jesus Christ.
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와 진리가 왔습니다.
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갑자기 뜬금없이 그분의 from the fullness of His grace, 그분의 은혜의 충만함으로부터 우리가 blessing을 하나하나 차례로 받았습니다. 그러더니 난데없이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모세를 통해서 율법은 주어졌고
네. 네.
네.
예수님을 통해서 grace and truth came, 은혜와 진리가
은혜와
진리가.
왔습니다. 근데 무슨 연관성이 있어요, 앞뒤가?
음.
그건 뭐 몰라도 돼요. 근데 <laughs> for가 붙었기 때문에 하는 얘기지.
<laughs> 네.
For가 붙으면
아,
아, 뭐뭐 때문에.
앞에 나온 거에 이유를 댄다. 그래서 제가 부지런히 주석책을 들여다봤는데
네.
네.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신 것은 구약 시대의 얘기고 구약 시대의 섭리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셔서 그 율법에 의해서 살아가도록 만들었는데
맞습니다. 네.
네.
신약 시대로 들어와서 예수님을 통해서는 뭐가 내려왔느냐? Grace and Truth가 내려온 것이다.
음.
은혜와 진리가 내려와서 그것으로서 온 세상이 은혜롭게 된다.
네. 네.
이런 말씀이라고 그래요.
아,
음.
그러니까 조금 정리가 되는 것 같죠?
네. 아,
네.
네.
그런 깊은 뜻이.
서로 대비되는 것을 통해서
예, 그래요. 예.
네.
이렇게 선명하게 더 드러내는 게 있군요.
그거 한번 다시 이어서 들어봅시다.
네.
네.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오케이. 다시 한번 이어서.
네. 네.
자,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포기하지 말고 잘 들어보세요.
네.
그냥 문장을 해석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를 뒤집어 엎어서 뭐 번역하려고 그러지도 말고, 들리는 순서대로.
음.
영어의 원리는 뭐라 그랬어요? 영어의 원리는?
궁금한
궁금한 순서대로.
그렇죠.
순서대로.
궁금한 순서대로 나간다. For the law was given. 그러면 율법이 주어졌는데 뭐가 궁금해? 누굴 통해서? Through Moses. The grace and truth came. 은혜와 진리가 왔습니다. Throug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냥 그렇게 주는 대로 받으면
음.
음,
돼요. 이걸 이어서 한번 들어보세요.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오케이.
아멘.
이걸 말로 한번 해볼까요?
네.
왜냐하면 율법이 주어졌습니다. The law was given. The law was given.
The was given.
놀지 말고 따라해보세요.
네.
<laughs> The law
The
The law was
was
law was
given.
given
given
모세를 통하여 through
through
through Mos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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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은혜와 진리가 왔습니다. Grace and
Grace and
Grace and truth
truth came.
truth came
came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through
through Jesus
through Jesus Christ.
Jesus Christ.
Christ.
오케이. 한번 다시 듣고 다음으로 넘어가죠.
For the law was given through Moses. Grace and truth came through Jesus Christ.
오케이. 잘 들리죠?
아멘.
네.
네.
어떤 분은 뭐, 이거 방송 들으니까 우리말처럼 들려요. 그러는 분이 있던데.
네.
아,
그분은 약간 상품을 사시기 위해서.
아, 그래?
<laughs>
상품 탈라고?
네, 의도적으로.
근데 왜 일사불란하게 그런 소리가 나오지?
네. 아, 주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 다음.
18절 가보죠.
네.
No one has ever seen God. No one has ever seen God. No one has ever seen God.
세 번이나 들어봤으니 아실 때가 됐는데 No one has ever seen God.
네.
No one. 아무도 없다는 얘기죠. 그죠?
네, 네, 네.
네.
Has ever seen. 지금 has seen 같은 보통 입시문법으로 할 때 현재 완료라는 형태가 굉장히 많이 쓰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이 have를 현재 완료, 뭐 완료 결과 계속 경험 이런 뜻으로 해갖고는 도저히 당해내질 못해요.
음,
음,
Have는 무슨 뜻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가지고
가지고 있다.
있다.
무엇을? Seen. 본 상태를 가지고 있다.
네.
음, 네.
Has seen. 그런데 ever가 들어갔어요. No one has ever seen God. 아무도 has ever seen God. Ever 그러면은 이렇게 의문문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은 일찍이, 지금까지 뭐 이런 뜻이 됩니다.
네, 네.
Ever, ever.
아, 네.
Ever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나요?
에버요?
Ever.
핸드폰 이름이었죠. 에버.
그런 게 있었나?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그거 어디서 나온 거야? 짝퉁이 아니야?
K 뭐 통신회사에서 네, 자기들 단독 모델로 출시를 했었죠.
아, 그래? 어.
네.
그때 이제 ever는 아마 긍정적인 뜻으로 썼을 거예요. 그죠?
음,
Ever가 긍정적인 뜻으로 쓰면은 영원이라는 뜻이에요. 예를
아,
음,
들면은 영원히 그럴 때 뭐라 그래요?
영원히.
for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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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습니다.
Forever. Forever.
어,
뭐 evergreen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네네네네.
Evergreen 그러면은 무슨 뜻이에요? Green이 초록색이니까 영원히 초록색이다.
계속된다는 거, 영원히.
아,
영원히 푸르른 그 evergreen.
그런 뜻이 있구나.
음.
뭐 편지 같은 거 쓸 때 뒤에다가 뭐라고 붙어요?
음,
As ever.
어.
영어로 편지 안 써보셨나?
아, 네.
네, 저희가 88
As ever.
<laughs> 아, 그건 몰랐네요.
세대가 조금 지나서, 네,
<laughs>
As ever 그러면 영원히
네,
아,
한결같이 with love as ever.
어,
With love 뭐야?
아,
사랑을 가지고 as ever.
어, 어,
영원히 한결같이 사랑하겠습니다.
아, with love as ever?
어, 굉장히 좋은 표현이네요.
그 연애
아,
With love as
편지 쓸 때 써봐요.
아, 꼭 기억해놔야
ever.
그거 못 알아들으면은 그건 유식한 사귀지 말어.
되겠어요. <laughs> 네. <laughs>
근데 그 뒤에다 어떤 사람을 사귀어야 되는가 하면 with love 그런 다음에 그냥 나가면은 좀 재미가 없고
네, 네, 네.
네.
with love in Christ. 주
아,
아,
안에서의 사랑으로 사랑을 합니다. As ever.
아, 그러면 되게 오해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
주 안에서 그냥 사랑하는 건데.
그 주 안에서의 사랑이지 뭐 예수님 안에서 사랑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아, 네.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도 나가자.
<laughs> 네.
진도.
네, 네.
No one has ever seen God 그러면은 지금까지 아무도 has ever seen God 하나님을 일찍이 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네.
음,
하나님을 일찍이 본 사람이 없었어요.
음,
No one has ever seen God. 아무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No가 붙고 ever가 붙으면 이게 뭐하고 똑같은가 하면 never하고 똑같아요. Never.
아, 네, 뭐
Never.
아,
절대로 하지 않다.
한 번도 한 적이 없다. 지금까지 하나님 본 사람이 있어요?
음, 하나님 보다가
없잖아요.
네.
없죠. 네.
없어요. 뭐 옛날에 이사야가 하나님을 보았다. 나는 이제 죽을 거다 그런 적이 있는데 그건 겉모습만 이렇게 환상으로 본 거고 진짜 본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음, 네.
No one has ever seen God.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아침 뵙기로 하겠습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듣고 말하기.